편지 왔습니다. 연극
뮤지컬 연뮤전공.
연뮤전공. 아니 너무 컨셉으로 준비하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한 번 하고 나면 되게 여유가 많이 생기나 봐.
기다리는 컨셉? 네. <laughs> 지금 벌써 여유만만하세요 표정이. 오늘도 우리 미식 배우님과 함께 또 연뮤전공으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공개할 공연 뭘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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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와우.
아, 어, 일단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네. 이건 립밤?
립스틱.
립스, 립스틱 곤충이 있습니다.
립스틱
나 알겠다. 나 알아. 아!
좋아요와 구독을 한 당신은 이미 예술인.
이거 그거 아니야? 이렇게 딱 쓰면 And I have you always 이거 아니야?
땡!
보디가드, 보디가드, 뮤지컬 보디가드.
땡! 아니
어디 가든?
어, 보디가드.
어, 그럴 수 있겠다.
립스틱도 같이 좀 생각을 해보.
어, 어느 정도인데 일리가 있, 있, 있는
어, 그지, 그지, 보디가드.
어쨌든 땡!
그 영웅 말고 영웅 본색.
땡! 아, 자, 다- 다들 너무 어려워하니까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빰빰.
잠깐만. 땀, 빰. 음, 어? All that,
Come on, baby, 함께 즐겨봐.
all that jazz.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뮤지컬은 시카고입니다.
재즈, 술, 욕망, 폭력, 범죄. 그리고 돈이면 뭐든지 가능했던 1920년대 시카고. 시카고의 거리엔 언제나 유흥과 환락, 범죄를 저지르고도 거리낌 없는 살인자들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시카고 쿡카운티 교도소에는 이런 자극적인 범죄와 살인을 저지른 죄수들이 모여 있는데요. 남편과 여동생을 살인하고 교도소 간수의 도움을 받아 언론의 주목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보드빌 배우 벨마 켈리. 남편을 죽인 그녀는 이미 교도소 최고의 스타 죄수입니다. 그러나 곧 록시 하트라는 새로운 경쟁자가 그녀 앞에 등장하는데요. 정부인 프레드 케이슬리를 살해한 죄로 교도소에 들어온 그녀. 순식간에 벨마 켈리의 인기를 빼앗아 새로운 교도소 스타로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결국 벨마는 속물이지만 언변과 능력을 두루 갖춘 변호사 빌리 플린마저 그녀에게 빼앗겨 버리게 됩니다. 혼자서는 유명세도 인기도 아무것도 다시 찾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벨마는 록시를 설득할 방법들을 모색하는데요. 살인과 불륜이 팽배한 세상 속 추악한 범죄자들의 이야기, 시카고. 교도소의 악당 스타로 자리 잡은 두 악녀의 행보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시카고.
시카고 또 너무 좋아하는 작품이야.
아, 어, 시카고.
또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미국 여행 필수 코스로 지정될 정도로 브로드웨이와 웨스트엔드에 흥행하고 있는 작품이죠.
오, 와. 어, 몰랐어. 오, 그랬구나.
필수 코스래요.
그러면은 해외에 계실 때 보셨나요?
어. 아니요, 저는 해외에서는 시카고는 못 봤어요.
아, 못 봐봤어요?
네.
어, 보셨어요?
저는 한국에 있었는데.
아, 해외에 있던 적은
아, 난 또 해외에서 보신 줄
네, 해외에 있었는데.
아, 내가 해외에 있었으니까.
알고. 어. 아, 뭐 한국에서는
아,
에, 토종, 토종 한국인인데 못 봤습니다.
보셨어요? 어. 아, 못 봤습니다.
네.
한국에서는
아, 한국에선 예전에 한 번 본 적은 있는데, 예.
아, 저도 옛날에 봤어요. 진짜 막 저 고등학교 막 이때 보고 못 봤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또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21년째 한국에서 사랑받고 주목받고 있는 작품이니만큼 이번에도 또 아주 기대가 됩니다.
캐츠 이후로 되게 장기 공연인 거네요, 그러면.
아, 그럼요.
그죠? 어.
그럼 또 우리 시카고 연출님에 대해서 얘기 안 해볼 수가 없죠.
음. 아, 사실 이것도 역시 제가 학교를 다닐 때 어, 중간 과제로 바포시 댄스를 주셨어요. 네.
아,
제가 말하려고 하는 이유는 이 극본과 연출을 바포시라는 어, 왜요?
바포시.
왜 웃으세요?
아, 예, 그러면 춤을 좀 추실 줄 아나 해서.
아, 그 중간고사였었던 적이 있긴 한데 이게
아, 네네.
어,
되게 어 쉽지 않은 작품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네?
재현해 주세요. 재현해 주세요.
춤, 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아, 맞네.
and all that. 이런 어깨 돌리기나 엉덩이를 보이면서 퇴장하기 이런 독특한 그런 댄스들을 만들어내셨다고 해요.
어,
근데 이제 20세기 뮤지컬을 대표하는 안무가로 꼽힐 정도로 유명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어, 그쵸. 유명하시죠.
뭐 준비 지금 시간 끌려고 지금
아니요, 넘어갔으면 한 건데.
자, 한번 보여주세요. 뭐 중간고사 과제였던 만큼
아, 그때 뭘 했냐면 이런 거 이런 거. 아까 엉덩이 이런 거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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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돌리는 거. 아, 그러니까 시키지 말라 했잖아. 저 그때 삐플 받았어요.
축하드립니다. 아 예. 또 연극이 원작인 거 알고 계셨어요?
어?
시카고요?
응.
그냥 원래 뮤지컬이 아니고
그러니까 나도 그런 줄 알았.
연극이 원작이래요.
음.
1926년도에 모런 델런스 와킨즈라는 기자분이 계셨는데 그분께서 각종 범죄를 취재해서 연극으로 올렸습니다. 그게 작고 용감한 여인이라는 연극이었다고 합니다.
어.
그게 아마 1920년대인가?
그렇죠.
어떤 이제 도시에서 이제 시카고가 이제 배경인 그런 장소였는데 거기서 이제 남편 애인을 살해하고 이제 무죄를 받은 사건이 그 이제 네.
그렇죠.
그 사건에 대해서는 조금 제가 부연 설명을 또 해드릴게요. 일명 뷸라의 살인이라고 불리는 사건인데요.
아,
이 뷸라 아난이랑 아난이라는 여성이 있고요. 그와의 내연남 음, 해리 칼스탯이라고 어떤 한 시카고의 아파트에서 둘이 내연을 하다가 싸웠대.
아, 벌써
그래서 이제 헤어지자 하고 남자가 이제 딱 가려고 하는데 여자가 이렇게 탕 총을 쏴서 죽였대요.
아, 어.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여러분, 여러분 집중하세요.
네.
그 남자가 해리 칼스탯이 죽어가는 4시간 동안에 그 여자가 그걸 지켜보면서 후룰룰루?
아?
<laughs> 뭐야? 해리 칼스탯이라는 남자가 죽어가는 4시간 동안 어, 이 여자가 내- 지켜보고 있으면서 어, 노래를 어,
와.
오.
노래를 계속 듣고 있었다 그래요. 노래를 들었는데 그 노래가 이제 훌라후룰이라는 노래를 좀 재즈풍의 노래를 계속 듣고 있었다고 하는, 합니다. 희대의 살인?
그 제정신은 아닌 거지.
아.
예, 그런데 이게 살인이 중심이 된 게 아니라 사실은 뭐가 그 여성분의 사진이 나왔는데 미모가 이슈가 돼버린.
아. 그때 당시 배경을 보면은 그때 당시 법정에 있는 배심원이 대부분이 남자였다고 해요. 이쁜 여자는 무죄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런 시기였는데 또 그런 부정적인 요소들마저도 화려하고 또 재밌게 풀어낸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벨마 켈리의 인물을 원래 인물이 있었다고 해요.
음.
어, 그 원래 배경이 된 인물인데 그게 이제 벨마 게르트너.
재현해 주세요.
재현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내가 왜 그가 떠날까? 날 사랑해줄까? 걱정했어야 돼. 술과 총, 둘 중 하나라도 충분히 나쁘지만 함께라면 한 사람을 이렇게 난장판으로 만들어. 그치? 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 당신은?
예술인
이게 실제로 그분이 하셨던 대사죠? 대사예요? 아니면 명언? 뭐 뭐예요?
명언?
명, 범죄자의 말이 명
아니 대사 아 대사도 아니잖아.
그냥 유명한 말?
어록이죠, 어록.
어로?
아, 어록. 어록은 유명 뭐 그 범죄자에도 어록을 남길 수 있어요?
그냥 음, 그쵸. 어록은 남으니까.
발언.
발언. 어, 어, 어 좋은 표현 썼다.
어. 범죄자의 발언이었다.
아 이게 시카고만의 또 매력이 하나 있다면은 이제 아무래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제 재즈 뮤지컬이다 보니까 이제 배우들의 어떤 연기 노래 외에도 이제 댄스 이런 퍼포먼스에 대해 조금 중점을 두고 보시면 더 재밌지 않을까.
음, 근데 약간 매력 있는 발언. 이거 이거 이거.
네. 이걸 아까 이거 하신 거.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분은 되게 뭔가 절제된 그런 섹시함이라고 들었는데 굉장히 절제하지 않으신데.
절제를 못했으니까 삐플 받죠.
아 <laughs> 이유를 여기서 이렇게 밝혀졌네요.
일반적이지 않은 이야기 구조를 가진 뮤지컬 형식이라서 어, 좀 이거 팁을 팁을 좀 드리자면 음, 블랙 코미디를 좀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수 있는데 이게 다소 무겁다 보니 어,
어.
음,
유쾌하거나 즐거운 뮤지컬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이제 어렵거나 불편하게 느끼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약간은 듭니다.
공연 장소는 디큐브 아트센터에서 진행이 되고요. 공연 기간은 4월 2일부터 7월 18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또 특이한 점이 우리 그때 캐츠에서 젤리클석이 있었던 것처럼 시카고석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음,
어, 시카고석은 오케스트라 피트석부터 1열까지의 그런 좌석이라고 하니까요.
어,
좀 가까이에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시카고석으로 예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클해야겠네요.
아, 그럼요.
이게 진짜.
자, 그럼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공연을 홍보하기 위해서 어,
어?
뭐야?
뭐죠?
MD.
땡!
홍보팀.
땡! 제 여러분 문제를 많이 들어주세요. <laughs> 자,
나 틀렸는데 안 때려도 돼?
아, 미식이 형 거까지.
어, 근데 왜 세 번이야?
어? <laughs> 디렉터님 거까지.
잘했어.
이것은 공연계에서 공연 홍보를 위해서 많이 하는 일종의 시연입니다.
실현?
정답!
프레스콜.
정답!
아, 재미없어.
아.
틀려줘야 되는데.
잘했다, 잘했다. 어, 쭈쭈쭈쭈.
Good, good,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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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고고고고고 신났다.
어, 어.
좋아요와 구독을 한 당신은 이미 예술인.
자, 지금까지 이렇게 뮤지컬 시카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혹시 이번에 기대되는 부분 있으세요?
저는 어쨌든 약간 의상적인 거. 근데 그게 또 되게 예쁘기도 하고 매력도 보이고 이러니까 의상적인 부분?
음, 음, 음. 저 또 파격적인 그런 의상들이 있기 때문에 또 14세 이상 관람가라고 합니다.
어, 어, 어.
그래서 미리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또 이번에 신시 뮤지컬 컴퍼니 티켓 할인이 들어간대요.
아.
그래서 유료 티켓 가지고 있는 분에 한해서 뮤지컬 렌트와 있어?
어, 나 있어. 응.
뮤지컬 렌트와 고스트 티켓이 있으시면은 할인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난 형한테 붙어서 같이 가야지.
아, 같이 할인, 할인돼.
그거 2인 할인돼요? 다섯.
아, 나 두 장 다 있어, 렌트랑.
아 그래?
그럼 나도 한 장만.
그럼 하나씩 하나씩 하면 돼.
어.
그럼 나는 뭘로?
자!
네! 이렇게.
지금까지 연극
네?
뮤지컬 연뮤전공 안녕.
연뮤전공 안녕.
감사합니다. 아니, 나는 뭘로 보냐고.
티켓 아니 우리 우리 보여줘.
형 보지 마. 이제.